저는 현재 전라도 정읍입니다. 근데 가게 문을 닫았네요. 또 언제 와서 드셔보실까? 전라도 정읍은 제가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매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겨운 느낌이 있어요. 약간 시골틱 하면서도 여기는 시입니다. 시. 골목골목들이 마음에 드네.
그래서 같이 일하러 간 일행들과 도착한 곳은 제주 숯불갈비입니다. 간판에서 보시듯 평범해 보이고 갈비가 맛있겠죠. 사장님께서 이렇게 야외에서 숯도 준비 중이십니다. 하지만 오늘 메뉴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. 우리는 갈치조림을 먹었거든요. 저희가 도착했을 때 가게는 조용하더라고요. 하지만 열두 시 땡 치자마자 손님들로 가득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메뉴판은 정지하고 보는 거 알고 계시죠? 기본 반찬 나왔습니다. 계란말이를 시작으로 멸치, 콩나물, 가지, 이게 시금치였나 미나리였나, 아무튼 다음은 김치, 그리고 이게 고구마 줄기를 콩소스로 무쳤다고 하는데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기본 반찬은 일곱 가지로 시작했습니다. 반찬을 하나하나 모두 다 맛보았는데요. 하나하나가 어디 내놓아도 칭찬받을 만큼 맛있게 잘 만드셨더라고요. 뭐 어딜 가나 뭐든 맛있다고 하는 저지만 멀리 전라도라서 그런지 더욱 맛있었습니다. 좋았어요. 드디어 우리의 메인 메뉴 갈치조림이 나왔습니다. 가스버너 위에 올리고 조금 더 보글보글 끓여줬는데요. 와, 군침이 그냥 돌더라고요. 보글보글 맛있는 소리 여러분들도 느끼시죠? 본격적으로 맛을 보기 위해서 큼직한 거 하나 덜어서 올리고 저도 잡수세요 하고 있는 큼직한 무도 함께 들여서 올렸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원래는 밥 위에 올려서 멋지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의 젓가락질은 유명할 정도로 저질이라서 그렇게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쩔 수 없이 작은 거 하나 올렸고요. 그림이 보이지도 않아서 그냥 밥 위에 올려서 대충 먹었습니다. 그림으로 찍는 영상은 포기했습니다. 갈치는 가시를 잘 발라내야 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놈의 저질 젓가락질. 졸지에 생선가시가 입에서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.
그리고 큼직한 가시 하나 발라내고 드디어 왕건이 같은 요 녀석을 입으로 가져갔는데 젓가락질이 역시나 안 돼서 밥하고 같이 못 먹었습니다. 전 요거 요거 무가 제 입에 딱이더라고요. 근데 가시가 문제였습니다.
가시 걸렸을 땐 나무로 먹어야 돼요. 아, 넘어갔다. 나물로, 나물로 먹어야 돼, 나물로. 가시 걸렸을 때 나물로 넘겨야 돼요.
가시를 정성껏 발라내고 나니까 이제야 먹는데 가시가 입에서 안 나오더라고요.
옛날에 가시가 걸려가지고 병원 가니까 의사가 못 찾아요. 그러다 찾았는데 저보고 야, 진짜 예민하다면서 이 정도는 사람들 그냥 산다고. <laughs>
이때부터는 가시 걱정 없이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두 번째는 잘 하지요.
너 주댕이가 자유분방하구나?
먹는 것도 다양하게 즐겨야 됩니다. 이번에는 고기에 무를 으깨서 그 위에 밥을 놓고 짜글짜글하게 해서 한 숟가락 입으로 슥슥 비벼서 넣었습니다. 완전 만족스럽더라고요.
와, 저희가 자리 잡고 나서 한 십 분, 십오 분 지났나? 꽉 차더라고요. 여섯 시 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걸쭉한 국물과 함께 밥을 뻑뻑하게 말아서 드시는 그 기분 알고 계시죠? 최고였습니다. 아따, 여기 로또 명당이 있었네. 로또 사서 가야지. 와따, 복권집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습니다. 들어가는 길 따로 나오는 길 따로 있습니다. 사장님께서 <laughs> 자꾸 돌아가시라 그래서 뭔 소리야 했더니 길에 대해 화살표가 있더라고요. 실내는 못 찍었습니다. 로또 가자.